산중 호걸이라 하는 호랑님의 생일날이 되어 토끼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시입니다. 일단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산중호걸 그 노래를 진짜로 처음 들어봤는데 노래가 딱 제 노래네요.
생일 축하해.
아니, 야, 아니 이렇게, 아니
원래 방송할 때 주려고 했던 거 아닌데.
아 뭐야, 자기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디노야, 진짜 뭐하는 거야?
생일 축하해.
바로 까볼까? 터프했어 방금. 그죠? 아 우리 막내 다 컸네, 다 컸어. 심쿵했다, 심쿵했어. 잠깐만 편지. 와, 호시 형 이제야 선물을 주네. 내가 자주 말하지만 정말 든든하고 응원해줘서 고마워. 형을 처음 봤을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멋있고 많이 아껴. 무슨 일이 생기든 아프지 말고 형이 행복한 삶을 보냈으면 좋겠어. 정말 곁에 형이 있다는 게 참 고맙고 감사해. 사랑한다 호시 형. 하, 고마워 디노야. 아 진짜. 하. 아니 감동인데? 디노 작년 생일 내가 못 챙겨줬고 재작년 생일인가? 슬리퍼를 이제 선물해줬었는데 내가 장난으로 이제 작년에 디노 형은 아무것도 없네? 이제 장난으로 이렇게 했는데 아 오늘 이렇게 감동을, 와. 저는 사실 이제 진짜 생일 선물보다도 그냥 멤버들이랑 같이 있는 시간이 참 좋은데, 네, 그냥 이렇게 또 선물을 또, 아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거, 아이. <laughs> 아이 디노야 진짜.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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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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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막내 정말 어떡하면 좋지? 하, 진짜 아주 그냥 올 여름 다 보냈네. 디노야 고마워. 아까 디노 편지에 그 글 안 써져 있는 거 아니었냐고 하는데 이게 써져 있거든요. 디노가 진짜 직접 편지 써준 거예요. 인터넷에서 봤는데 케이크를 참 잘해주는 회사라고 들었어요. 플레디스가. 아, 닮았나요? 아, 제 머리색이 또, 어? 아니? 응? 아, 나 진짜 진정한 호랑이가 되겠네 이거. 저 내일 주황색으로 염색할게요. 염색 좀 잡아주세요. 농담이고. 자, 케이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잔인한가? 귀. 아, 귀도 애매한데. 발도 너무 애매해. 발바닥이 너무 귀여워. 뒤통수?
안에는 초코 맛입니다. 여긴 지금 연습실이에요, 여러분. 오늘 V앱을 통해서 제가 하이브 투어를 시켜드릴 예정인데요. 자, 한번. <laughs> 아, 오늘 미역국 먹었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여러분, 제가 미역국 먹을게요, 안 먹을게요? 아니, 오늘 저기 아침에 스케줄을 갔는데 거기 미역국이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아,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네, 여러분들 많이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고 공들여 만든 새 앨범이 나옵니다. 진짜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